밤사이 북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내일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는데요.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무려 11도나 낮은 영하 9도가 예상됩니다. 보시는 곳에서 한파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토요일이 되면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 현재 경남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지만 이 비구름대가 거의 물러간 상태인데요. 제주도에 한때 비나 눈 소식이 있겠습니다. 내일과 모레에도 눈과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맑겠지만 대설특보가 내려진 제주 산간과 울릉도 독도에서 최고 40cm, 강원 영동은 최고 8cm, 그 밖의 지역은 최고 5cm입니다. 충남 서해안과 호남 내륙에서 내일 모레 최고 3cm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시죠. 제주도의 낮부터 호남 서해안은 밤부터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모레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은 새벽부터 낮 사이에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9도, 춘천 영하 10도가 되겠고 낮 기온은 서울 영하 3도, 부산 영상 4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 남해 앞바다에서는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